아산만 평택항, 베이밸리 메가시티의 심장, 천안아산역이 편한세상시티, 충남과 경기 남부 10개 시군을 하나의 초광역 경제생활권으로 묶는 베이밸리 메가시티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천안, 아산, 당진, 서산, 평택, 화성, 안성, 오산, 시흥, 안산 등 총 330만 명이 거주하는 이 지역은 약 23만 개의 기업이 활동하고 있으며, 지역 내 총생산 GRDP는 204조 원에 이르는 거대한 경제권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이곳을 반도체, 수소에너지, 바이오, 미래차와 같은 첨단산업 중심지로 키워 대한민국의 100년 미래경제를 책임질 한국형 실리콘밸리로 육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 메가시티의 지리적 중심에는 아산만과 평택항이 자리합니다. 평택항은 이미 한국 수출 물량의 20% 이상을 처리하며 글로벌 물류의 관문 역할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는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수소항만으로 발전해 친환경 산업 전환의 중요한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베이밸리 안에서 생산되는 고부가가치 제품들은 이 항만을 통해 세계 각국으로 수출되며, 평택항은 명실상부한 국제 물류 허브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아산만 일대 역시 첨단 산업 클러스터의 핵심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캠퍼스를 비롯해 현대자동차 아산공장, KAI, LG화학 등 굴지의 기업들이 이미 입주해 있으며, 천안아산 R&D 집적지구와 AI 컴퓨팅 센터, 스마트 물류단지와도 긴밀히 연결되어 산업 고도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소, 바이오, 미래차 등 국가 전략산업의 생태계가 이 지역을 중심으로 뻗어나가는 셈입니다. 이러한 산업과 물류를 뒷받침하는 것은 강력한 교통 인프라입니다. 아산 평택당진을 잇는 순환철도가 개통되었으며, 서해선 KTX가 개통되면 수도권과 충청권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됩니다. 아산만 순환철도는 산업단지와 항만을 직접 연결해 물류 효율성을 극대화할 뿐 아니라 주거와 산업, 교통이 유기적으로 엮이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서해안고속도로와 평택제천 고속도로 등 광역도로망이 더해지면서 베이밸리는 대한민국 서부권에서 가장 촘촘한 교통 네트워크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결국 아산만과 평택항은 단순히 지리적 중심지를 넘어 대한민국 경제산업수도의 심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수출입의 관문이자 산업 인프라의 거점, 교통물류의 허브, 그리고 에너지 전환의 핵심 축으로서 베이밸리 메가시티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지역은 수도권과 충청권을 아우르며 대한민국 서부 경제의 엔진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프로젝트의 한복판